우리 티백이로님이 소개팅을 받았는데 소개팅 여자와 카톡이 잘 안 된다고 하네요. 저한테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?
정답을 알려주세요. 인류학, 밀당법 공부했는데 프사가 문제인가?
일단은 우리 티백이로님께서 소개팅을 한 여자분과 인사를 했어. 그리고 인사를 하고 나서 이제 자기를 소개해준 거야. 잘 물어봤네요. 퇴근하셨나요? 네, 잘 물어보셨네요. 여자분도 괜찮게 대답했어요. 그리고 질문도 잘 하시고 잘 하셨는데, 이런, 이분만, 카톡을 봤는데 티백이로님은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어. <laughs>
카톡을 본 홍차 선생님의 점수는?
아니야, 티백이로님은 잘했어. <laughs> 이게 막 이렇게 찝쩍거린 것도 아니고 되게 조급해 보이지도 않고. <laughs>
어서와 물결표 welcome to 솔로 천국.
아, 내가 오빠, 내가 동생으로서 말하는데 이렇게 계속 오면 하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오빠는 안 해도 돼. 사실 나는 이래서 소개팅 안 한단 말이야. 나는 소개팅 안 해. 나는 소개팅 안 해. 이렇게 막 만나본 건 아닌데 나도 연락처를 받아가지고 연락을 해본 적은 있단 말이에요. 어쩔 수 없이 내 이상형인지 이상형이 아닌지를 보게 되잖아요. 근데 내가 이상형은 아니라고 느껴져. 근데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쌀쌀맞게 된단 말이야. 근데 소개는 받았으니까 이 사람을 알아가는 과정은 필요하다고 나도 알아. 근데 쌀쌀맞게 대해진다? 나도 모르게? 나는 내가 쌀쌀맞게 하는 것도 싫고 상대방이 쌀쌀맞게 하는 거 보기도 싫고 <laughs> 난 그래서 소개팅 싫어요. 난 소개팅 말고 그때 친구가 남자를 만약에 소개시켜준다 쳐봐. 그러면은 그 남자를 데리고 오는 술자리에서 만나고 싶은 거지. 아, 소개팅 너무 힘들어. 그때 대학교 다닐 때였거든요. 우리 학교가 되게 조그맣거든요. 그래서 학교에 카페가 딱 하나가 있어. 하나 있는데 학교 사람이라고 하고 아무리 학교 사람이 소개를 시켜준다고 하더라도 원룸촌이나 대학가 그런 데 있잖아요. 그런 데도 아니고 학교 카페에서 만나자고 하는 거야. 근데 내가 그게 너무 싫었어. 그래서 아니 그런 데 말고 그분이 서울 사셔가지고 아, 제가 서울로 갈게요 라고 했어. 근데 그분이 이제 배려를 한다고. 본인이 이제 내가 마음에 들었으니까 내가 막 서울까지 오게 하는 게 싫으셨어서 자기가 간다고 제가 학교 거기서 계속 보자는 거야. 아, 난 싫은 거야. 아니 나는 싫은 거야. 어쨌든 그 말을 하시는데 착하신 것 같아서 한 번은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내가 서울까지 간다고 했는데 카페가 여러분 큰 것도 아니야. 막 진짜 막 큰 것도 아니라 창문에서 이야기를 하면 저 벽에서 들릴 정도로 되게 좁은 공간이었어요. 그 당시에 카페가 한 개면은 사람이 얼마나 많겠어요. 제가 대학교에 아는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요. 아는 사람이 진짜 한 200명 넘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아는 사람이 진짜 많았어요. 아니 그러면 200명 중에 10명은 그 카페에 오겠지. 그래서 내가 너무 싫어서 그거 거절했는데 근데 그게 한 3번 정도 그렇게 티키타카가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제가 만나기 싫다고 했거든. 그래서 안 만났어요. 상대방이 조인성 정도여도 소개팅 안 했으려나? 여러분 조인성은 소개팅 안 해요. 이거는 망상을 할 수가 없어.